하루하루 문숙. 가즈아. 자, 어우 진짜 푹푹 찌네요 날씨가, 그지? 근데 아름답긴 해. 막 구름이 저거 좀 봐봐. 구름이 둥실둥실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근데 푹푹 쪄. 어. 어, 자, 출근합니다. 오늘, 오늘 뭐 한다고?
화보 촬영입니다.
화보야 이거? 무슨 뭐야?
네. 디지털 런웨이라고.
디지털 런웨이.
예.
디지털 런웨이를 하러 간대요. 난 뭔지 모르겠어. 나 이런 거 처음 해보는 거예요. 제가 이런 일을 안 할, 안 할 때는 아, 이런 사람들은 도대체 이런 일을 어떻게 하나 되게 궁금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가끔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어요. 이렇게 기록도 좀 해놓고, 그리고 이런 거 어떻게 하는 건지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쁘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또 멋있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저 같은 사람도 해요. 그래서 디지털 런웨이.
디지털
오케이, 가자. 오케이. 디지털 런웨이. 그 유튜브가 올라갈 때마다 최소한 제가 모니터링을 하려고 노력해요. 우리 하루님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어떤 걸 보시는지, 음, 를 좀 될 수 있으면 조금은 감안을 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제가 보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제가 하는 프로그램이 뭐 여러분의 그 취향에 백 퍼센트 맞을 수는 없죠. 저도 그래요. 저도 이거 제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그, 이게 그 과정이 복잡하고 생각보다 그 유튜브가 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일이 굉장히 많고, 또 이걸 찍기 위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저 사람은 저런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건 내 영역이 아니고, 그래서 그걸 같이 해야 돼서 그 거기서 오는 또 장점이 많죠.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걸 베스트를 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내가 생각한 게 아닌 전혀 엉뚱한 게 나올 때도 있고, 뭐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우선 더 너그럽게 마음을 부드럽게 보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한 가지 저의 의도는 쿠킹을 할 때도 음식을 할 때도 그 제가 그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과는 조금 다르게 하죠. 레시피도 안 주고 이거 넣었다 저거 넣었다, 어떨 때는 막 잘못하는 것 같고 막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게 저는 오히려 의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을 무너뜨리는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이 여러분 생활에 맞는, 여러분 건강에 맞는, 여러분 나이에 맞는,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여러분만의 것을 창조해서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의도하기 위해서 저는 여러분이 이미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을 흐트러뜨리고 무너뜨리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저도 해요. 마구마구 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내가 좋으면 더 넣어도 되고 내가 싫으면 안 해도 돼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맞추세요. 거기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창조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이 창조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함께. 이거다라는 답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 우주에 변하지 않는 건 하나도 없어요. 음식하는 걸 따지면 저는 사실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박사학위나 이렇게 한 가지만 가는 걸 관심이 없었어요. 그 대신 제가 하고 싶은 걸 따라다니면서 배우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정식으로 culinary school을 졸업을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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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식을 하는 것 같아도 이런 거 다 쓰고 정식으로 졸업을 했고 인턴, 레지던트 다 했습니다. 저는 사실 처음부터 들어갈 때부터 그 음식점을 차린다던가 라인 셰프 들어가기 위해서 공부를 한 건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냥 음식에 대해서 내가 정확하게 알고 싶었고, 그리고 특히 치유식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싶어서 쫓아다닌 것 뿐입니다. 근데 그 쫓아다니는 과정에서 이제 그런 과정을 거쳐가야 되는 거죠. 그냥 뛰어넘을 수는 없더라고요. 아, 그러면서 저 나름대로 깨달은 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그걸 소개를 시켜드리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을 라인 셰프나 음식을 하시는 전문가를 만들기 위해서 음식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독립문으로 막 가는구나. 나 어렸을 때 여기서 자랐어. 여기 독립문이지?
네.
어, 나 여기서 자랐어. 학교 맨날 저기로 걸어 다녔어, 여기.
아,
<laughs> 그래갖고 여기 시장이 있어, 영천시장. 그러면 나는 이 큰 길로 안 가고 영천시장이 재밌잖아. 나 맨날 시장길로, 그 큰 길 뒷길이 시장길이거든.
아,
길어, 학교까지 있어.
지금도 시장이 있나요?
그래서 나는 시장길로 다녔어. 너무너무 재밌어갖고. 전차가 막 일로 들어왔었어. 전차 종점이 저기였거든. 오, 전차 종점이 저기였어. 그래갖고 어, 그리고 여기 막 말, 우마차가 다녔어. 그때 차가 별로 없었어. 차가 없었어, 아예. 우리 어렸을 때는. 그 기억난다, 여기가. 지금 막 아파트가. 아, 진짜 많이 변했다. 여기서 놀던 데야, 내가. <laughs>
저게 독립문인가요, 선생님?
저희 독립문이야. 저기 봐봐.
음. 아, 날더러 이렇게 가끔 옷을 입어달라는 브랜드들이 있고 그래요. 제가 예쁜, 예쁜 모델들이 많아서 제가 도전장을 내미는 건 아닙니다. <laughs> 근데 말하자면 신인이나 마찬가지야. 실력으로 따지면 아주 신인이에요. 그래서 저는 강해서 이런 걸 하는 것이 아니라 자존심을 잘 휠 수 있어서 <laughs> 그냥 하는 것 같아요. 자존심 별로 안 상해요. 못해도. 못하는 게 당연하지. 잘하는 사람들 앞에서 그래서 가만히 보고, 아, 저 사람이 저렇게 하는구나. 그럼 나도 한번 저렇게 해봐야지. 그리고 어떨 때는 이렇게 따라하고, 어떨 때는 불러서 이제 신인들 잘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신인들이 획기적으로 잘해요. 그래서 제가 불러서 야, 이거 좀 가르쳐줄래? 그러고 물어봐요. 그럼 아, 선생님 왜 이러십니까? 그래. 아니야, 가르쳐줘. 이렇게 말을. 그래서 예, 그런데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그때그때 배워가면서 하니까 이렇게 큰 부담이 없는 것 같아요. 옷도 이렇게 오늘 같은 날에 이렇게 입고, 입고 벗기 편한 옷을 입고 와야 돼. 여기 어디야? 이렇게 언덕으로 올라가니까 막 이런 옛날 동네가 나오네. 나는 옛날 동네를 보면 참 아련하고 이쁜 것 같아.
딱 이 장면이 옛날이지 않아요?
어, 그냥 영화 찍는 것 같지 않아, 여기? 자, 여러분, 여기 무슨 충현동 골, 골목으로 오는데 너무너무 아련하고 예쁘네, 여기. 나는 이런 동네가 좋아. 아, 오늘 여기까지 오면서 제가 그동안 음식하고 막 거기서 그 하면서 제가 전해드리지 못했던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아, 제가 이해가 안 가시는 일이 있다면 제가 이렇게 부분 부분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여기 다 온 것 같아. 다 왔지 우리?
네, 다 왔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들어가면서 같이 들어가고. 아, 덥다. 아, 덥다. 여기 너무 좋지 않아요? 여기 무슨, 무슨 동네야 여기가 도대체. 어, 난 이런 동네 너무 좋아. 빌딩이 안 보이잖아. 큰 높은 빌딩이 안 보여 여기. 너무 하늘이 보여. 너무 좋다. 제가 잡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이거 봐, 이렇게 동네가 막 이, 여기 한옥도 있어. 여기 한옥도 있죠. 한옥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얼마나 정겨워. 유간의 기사식당이야. 유, 유씨야, 이분이. 유가, <laughs> 유가네. 옛날에 유가야 뭐 이런 거 있잖아. 기사식당이 항상 제일 맛있다는 소문이 있어서 우리도 촬영 가면 꼭 기사식당에서만 먹어. 오케이, 내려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자주 본다.
디지털 런웨이를 우리 실장님이 모르시면 저는 어떻게 알겠어요. 수십 년 여기서 뼈가 굵은 사람이 자기도 모른대잖아.
저도 아날로그 세대라.
아, 자기도 아날로그예요?
그럼요, 선생님.
그렇게 나이가 많아요?
저도 삼팔육, 사팔육 세대예요.
저는 완전 아날로그 정도가 아니라 아주 고대 그냥 아날로그였어.
고대.
고대야, 고대. 그때는. 그래서 나 이거 나도 처음 해봐서 나는 나만 처음인 줄 알았어. 근데 자기가 그 얘기 하니까 위로돼요.
몰라요.
와, 진짜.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 전부 몰라, 다 몰라. 화보 찍으러 간대. 어디 가니? 그러니까 화보 찍으러 간대. 그래서 패션쇼 하는 거구나.
쉽게 말하면 음, 그렇게 하는 거죠.
어. 긴장된다. 패션쇼에 런웨이를 해야 된대.
한 사람인데요.
어.
음.
뒤에 배경 입힌 거예요. 그냥 이런 식으로
세상 최첨단.
뭐 부캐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부캐라는 게 그러니까 꽃 부케가 아니지.
네.
부 캐릭터.
응.
그러니까 그게 참 좋은 생각이다. 왜냐면 사람들이 나를 진짜 잘 몰라. 근데 특히 나는 그래. 봐봐. 드라마에서 무슨 김앤장의 이런 대, 대표로 나와 막 세고.
음.
그러다 어떤 어느 날은 위안부로 나왔어. 완전히 그 부산 자갈치시장에서 바지락 파는 위안부 할머니로 나왔어.
아, 응.
막 이런데 시꺼멓게 막 이렇게 칠해갖고 그거로 나오질 않나.
음. 음.
근데 또 느닷없이 어떤 때는 보그에 나오잖아.
음.
막 하이 패션 막 센. 그러다가 어떨 때는 힐링 푸드 뭐 그러면서 또 애들을 요가하면서 애들을 어루만져주고 이러니까 그래서 나도 그것 때문에 고민하고 있던 중이야.
어. 힐링을 시켜줄 때는 그 힐링 진짜 그거는 오히려 문숙 본캐.
본캐.
본캐, 그게
그래,
예, 그게 본캐.
본캐야. 그 본, 아, 그걸
그게 본캐.
예, 그 본캐.
본캐라 그래.
응.
본캐와 부캐.
예.
그 김혜준 씨라는 최준이라는 분이 있는데 저는 최준 캐릭터를 좋아해요.
음.
근데 제 와이프는 김혜준을 좋아해요.
어.
그러니까 이 틀려요. 좋아하는 캐릭터가 아예 같은 사람인데도 좋아하는 캐릭터가 틀려요.
저도 최준 좋아해요.
저는 응, 저는 최준만 봐요. 그 김혜준 건 안 봐요.
<laughs> 진짜 재밌다.
응.
너무 재밌는 세상을 살고 있어. 여러분 건강 잘 지키세요. 온갖 재밌는 일이 많이 벌어져 온갖 일을 할 수 있어.
주말에 아몬드 해달라고.
은영이가 선생님 확실히 매니저여가지고요. 바지 보세요.
내 스타일이네.
그러니까요.
우리 가끔 바꿔 입자. 나 딱, 딱 저런 바지 입고 다니잖아.
맞아요, 네네.
응. 그러니까 그거 어디서 샀니?
<laughs>
저도 이거 진짜 그냥 길 가다가 예, 예, 길 가다가 샀어요.
그치? 내 스타일. 나도 길 가다가 옷을 사고 막 그래. 가다가 그냥 사. 뭐 길 앞에서 이렇게
그
예, 쫙 해놓잖아요.
세워놓는 거 이만 원, 만 오천 원 막 이런 거.
예.
나도 그런 거 잘 사.
그렇게 강아지가 그 개울만 가면 물을 막 마시고.
좋아하지. 나도 좋아. 나도 좋은데 강아지는 오직 좋겠어. 그래.
패션쇼라서 멋있게 여기다 네, 이렇게 쭉 넘겨서
패션쇼야. 아, 패션쇼를 멋있게 여기 딱 붙여야 돼? 아, 이렇게 하면 패션쇼 모델 같이 되는 거야?
아, 혼자 해요. <laughs> 모델들.
알았어. 응.